자, 육광구 어, 삼월 구일 철수조항입니다. 어, 씨알 좀 볼락으로다가만 아, 이빠이 이빠이 잡으셨어요. 못 잡으신 분도 계신데, 아, 씨알이 일단 어마어마합니다. 기함급으로. 자, 자, 아이고야, 이거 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아, 자, 자, 어마어마합니다. 에? 자, 여기, 자, 자, 어마어마합니다. 자, 자, 씨알 좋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에? 자, 자, 저희는 내일 오늘하고, 자, 오늘하고, 아, 월요일하고 이틀 동안, 아, 하고, 아이고, 이거 보십시오. 아이고야. 동안 하고, 아, 그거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사장님. 풀로 사진 안 찍었어요. 자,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자.